안녕하세요, 노루인입니다. 오늘은 짜장을 만들 겁니다. 짜장은 아이들도 좋아하고 어른도 좋아하고 남녀노소 누구나 다 좋아하는 메뉴죠. 아, 한살림에서 짜장가루 준비했고요. 양파 한 개, 감자 한 개, 그리고 당근 한 개, 그리고 좀 남아있던 애호박 조금 하고요. 며칠 전에 만들었던 패티를 이용해서 만들 거예요.
아빠한테 쏘는 거 아니야. 얘는 멀리 쏘야지. 비눗방울이잖아 이거 얘는.
먼저 양파를 다져주시고요. 자, 그리고 한 살림 현미유를 준비했습니다. 참 조금 넉넉하게 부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코팅 작업을 먼저 해주시고요. 애호박도 작게 다져줍니다.
양파도 다져주시고요. 당근도 다져줍니다. 예열된 팬에 양파 먼저 볶아주시고요. 다진 마늘도 하나 넣어줍니다. 야채를 다 넣고 볶아준 다음에요. 고기는 작게 다져서 넣어줄게요. 고기가 어느 정도 익으면요, 물 오백 밀리리터를 넣어줍니다. 그리고 야채가 익을 동안 짜장가루를 물 삼백 밀리리터에 풀어줍니다. 야채가 어느 정도 익으면 짜장을 부어주시고요. 팔팔 끓여주면서 그다음 농도를 맞춰주시면 되는데요. 이렇게 하시면 밥에다 말아 먹어도 좋고, 그 다음에 우동면을 구매하셔갖고 짜장면을 만들어 먹어도 참 맛있습니다. 맛있게 드시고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아빠한테 쏘는 거 아니야. 얘는 멀리 쏘야지. 비눗방울이잖아 이거 얘는.